마하가섭의 귀의. 마가다국 왕사성 근처에 아주 부유한 바라문이 한 사람 살고 있었다. 그에게는 매우 영특하고 성품이 곱고 단정한 외아들 가섭이 있었다. 부모는 어울리는 집안의 여인을 며느리로 맞아 속히 손자를 보고 싶은 마음이 컸다. 하지만 가섭은 오직 자신을 진리, 진리의 길로 인도해줄 스승을 찾아 집을 떠날 생각뿐이었다. 우유곡절 끝에 부모는 원하는 며, 며느리감을 찾아내었고 선남 선녀는 부부의, 부부의 연을 맺었다. 그런데 시집온 며느리 역시 부유하고 화려한 생활보다는 수행에 더 마음이 가 있었다. 두 사람은 언제나 이제나 저제나 함께 출가하여 수행할 날만 손꼽아 기다렸다. 부모가 연류하여 세상을 떠나자 집안의 수많은 재산을 식솔들에게 골고루 나눠준 뒤 가섭은 아내에게 말했다. 내가 스승을 찾으면 그대에게 알려주리라. 그때가 되어 그대는 출가하시오. 가섭은 가장 허름한 옷을 꺼내 입고 집을 나섰다. 세간의 위대한 아라한으로서 출가한 분이 있으면 내 이제 그를 따라 출가 수도하리라. 가섭이 출가하던 그날은 부처님께서 수보리 아래에서 깨달음을 이룬 날이었다. 그는 출가한 뒤 이 마을 저 마을로 걸식하면서 스승을 찾아 나가, 나아갔다. 왕사성으로 가는 도중에 다자라는 신을 모시고 제사하는 곳을 지나게 되었는데 마침 부처님께서 그곳에 앉아 계셨다. 반듯하고 곧게 두 발을 맺고 앉으신 부처님을 뵙자 가섭은, 가섭은 자신도 모르게 마음이 맑고 깨끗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는 알아차렸다. 내가 지금 뵙고 있는 저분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나의 스승이시다. 틀림없다. 저분이 바로 부처님 세존이시다. 가섭은 조용히 부처님 앞으로 나아가 부처님 발에 이마를 대고 절을 한 뒤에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이렇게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저는 세존의 제자입니다. 세존이시여, 저희 스승이 되어 주십시오. 저는 세존의 제자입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가섭에게 말씀하셨다. 가섭이여, 나는 그대를 알아보았습니다. 나는 그대의 스승입니다. 이제 내가 설하는 가르침을 받들어 행하기를 바랍니다. 나의 가르침대로 수행하면 미래 세상의 길이 이로울 것이요 평화로워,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가섭이여, 만약 내게서 수행을 배우고자 한다면 청정하게 수행하는 사람 누구에게나 공경하고 참회하는 마음을 일으켜야 합니다. 언제나 바른 생각을 일으키되 잠시라도 그 생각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가섭이여, 그대는 인간의 몸과 마음이 생겨나고 멸하는 모습을 관찰해야 합니다.
내게서 그대는 이렇게 배워야 합니다. 가섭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들어 이 몸과 마음에 일어나는 탐욕이 깨끗하지 못하는 생각을 일으켰고 언제나 걸식으로 살아갔다. 그렇게 칠 일이 지나고 팔 일째가 되자 부처님의 가르침에 어긋나지 않는 지혜가 일어났다. 세존께서 이렇게 가르친 뒤에 자리에서 일어나시니 가섭은 세존을 모시며 뒤를 따라갔다. 세존께서 길을 가신 지 오래지 않아 길가의 어느 나무 아래에 멈추어 서자 가섭은 자기가 입고 있던 옷을 벗어 네 겹으로 접어 땅에 깔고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이 자리는 부처님을 위해 만들었으니 저를 가엾게 여기시어 어서 이 자리에 앉으십시오. 세존께서는 곧 그 자리에 앉으셨다. 앉고 난 뒤에 부처님께서는 가섭에게 말씀하셨다. 가섭이여, 이 옷은 참으로 부드럽고 좋습니다. 그러자 가섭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를 불쌍히 여기신다면 저희 이 옷을 받아주십시오. 그러면 그대는 지금 내가 입고 있는 분소의를 가지시겠습니까? 가섭은 대답하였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여래께서 입고 계신 분소의를 갖겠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가섭에게 거친 분소의를 주고 가섭이 입고 있던 묘한 옷을 받으셨다. 가섭은 제자이기 때문에 스승이 거친 분소의를 받았고 쉬지 않고 정진해서 최고의 성자인 아라한의 경지에 들어섰다. 이후 마하가섭은 자신이 부처님의 제자라는 생각을 버리지 않았으며 제자로서 해야 할 수행을 완벽하게 해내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비구들이여, 욕심이 적고 만족할 줄 알아 두타행을 완벽하게 다 갖춘 사람은 바로 마하가섭입니다. 라고 선언하셨다. 기원정사의 건립. 한편 마다, 마, 마가다국에 이웃한 강대국 코살라에는 급고독 장자가 살고 있었다. 이 장자는 부유한 상인으로서 자신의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베풀었다. 그러면서 늘 자신을 이끌어 줄 스승을 찾고 있었다. 어느 날 마가다국으로 장사를 하러 들어간 급고독 장자는 부처님이란 분에 대한 소식을 전해 듣고 한다 한 걸음에 달려가서 법문을 청해 들었다. 그토록 간절하게 찾던 스승을 만난 급고독 장자는 자신의 나라 코살라국의 사위성으로 부처님과 비구들을 초대했다. 이때 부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대가 사는 곳에 비구들이 머물 곳이 있습니까? 그러자 급고독 장자는 속히 사위성으로 돌아가 사원 지을 땅을 물색하였다. 기타 왕자의 숲이 부처님과 제자들이 머물면서 수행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알맞은 곳이었다. 장자는 즉시 왕자를 찾아가 숲을 팔라고 요청했다. 하지만 왕자는 거절했다.
억만금을 깔아도 그대에게 팔 수 없다. 장자가 대답했다. 왕자님, 이 숲은 이제 팔렸습니다. 왕자는 절대로 팔지 않겠다는 뜻으로 억만금을 말했는데 급고독 장자는 바로 그 표현이 가격을 제시한 것이라 주장했다. 결국 법정에서까지 가게 됐는데 재판관은 급고독 장자의 손을 들어주었다. 급고독 장자는 즉시 수레에 황금을 싣고 와서 기타 숲 바닥에 깔았다. 장자의 행동을 지켜보던 기타 왕자는 예사로운 일이 아님을 알아차리고 땅의 일부분을 보시하였다. 기타 왕자와 급고독 장자가 힘을 합해 건립한 사원이 바로 기원정사로 석가모니 부처님은 훗날 이십사 안거를 이곳에서 보내시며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법문을 베푸셨다. 급고독 장자는 자신이 벌어들인 재산을 가난한 사람과 수행자들 그리고 부처님과 승가에 기증하였다. 너무 많이 보시해서 재산이 줄어들어도 그의 보시행은 멈추지 않았다. 어느 날 급고독 장자에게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그대의 집에서 보시를 합니까? 세존이시여, 저희 집에서는 보시를 하는데 거친 음식을 베풉니다. 재산이 줄어드는 바람에 보잘것없는 보시를 한다고 부끄럽게 고백하는 급고독 장자에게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장자여, 귀한 것이건 보잘것없는 것이건 베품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보시할 때 정중하지 않는 마음과 행동으로 주고 공손하지 않게 주고 자기 손으로 주지 않고 자기에게 쓸모없는 것을 주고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준다면 그 보시의 공덕은 미미합니다. 그런 보시를 하는 사람은 뛰어난 음식도 즐길 수 없고 원하는 것도 얻기 어렵습니다. 가족이 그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그를 배려하지 않으니 그가 다른 이에게 보시할 때 정중하지 않은 마음가짐으로 보시한 행위의 과보인 까닭입니다. 이어서 부처님은 커다란 재산을 베푸는 보시행보다 더 귀한 공덕을 쌓는 일을 순서대로 들려주셨다. 여래 세존께서 보시하는 것보다 세존 앞에서 승가에 공양한다면 그것은 더 커다란 과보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보다 승가를 위해 절을 세운다면 더 커다란 과보를 가져오며 그보다 깨끗한 믿음으로 삼보에 귀의한다면 더 커다란 과보를 가져옵니다. 그보다 깨끗한 믿음으로 살아있는 생명을 죽이지 않고 주지 않는 것을 빼앗지 않고 그릇돼 음행을 맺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술을 삼가는 다섯 개를 지킨다면 더 커다란 과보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런데 깨끗한 믿음으로 다섯 가지 계를 지키는 것보다 꽃향기가 잠시 스치는 것을 짧은 순간에 세상을 향해 자비심을 품는다면 더 커다란 과보를 가져오며 그보다 손가락 튕기는 정도의 찰나에 자신과 세상의 덧없음을 절감한다면 그것은 더 커다란 과보를 가져올 것입니다. 세상에 은혜를 베풀고 복덕을 쌓는 보시행도 참으로 훌륭한 일이지만 삼보의 깨끗한 믿음을 일으키고 다섯 가지 계를 잘 지키며 자비심을 품고 인생의 덧없음을 잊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부처님의 말씀이었다. 선업을 짓고 공덕을 베푸는 재가 신자들에게도 언제나 마음 공부를 잊지 말라는 당부이셨다.